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한자 교육을 동영상 강의를 통해 시작하게 된 장창훈이라고 합니다. 주마음교회 총무를 맡고 있습니다. 총무는 총대매는 사명이지요. 오늘 배울 한자는 영웅, 일기, 일기. 앞에 일기는 일기장 쓰는 일기고요. 뒤에 일기는 날씨를 말하는 일기입니다. 신앙, 영원, 두뇌, 생일입니다. 총 7개를 단어를 쭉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한자는 어려우니까 한자지요. 한글은 쉽고요. 영웅 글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 꽃뿌리 영자입니다. 웅, 저도 보고 써야 됩니다. 웅자, 보이시죠? 이건 꽃뿌리 영자고 영웅 웅자입니다. 꽃뿌리 영은 이게 풀을 뜻합니다. 풀이면서 꽃이라는 뜻도 있죠. 꽃 화자죠. 꽃 중에 중앙에 있는 꽃이라 해서 꽃뿌리 영입니다. 그래서 중앙에 있는 꽃이다. 중앙 영자는 아시겠죠? 그러면 웅자는 뭐냐? 웅자는 이 글자를 보시면 이 글자가 팔꿈치입니다. 팔꿈치에 이쪽은 새추자입니다. 이 글자를 꽁지 짧은 새 추라 합니다. 꽁지가 짧지만 팔꿈치처럼 힘이 강한 새, 수컷이지요. 그래서 영웅이라는 것은 꽃처럼, 꽃뿌리 영처럼 멋있고 화려한 힘이 센 인물을 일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웅이라 합니다. 여러분도 영웅 같은 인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일기입니다. 이건 다 아시겠죠?
해일, 태양일. 가운데는 흑점을 뜻합니다. 예전에는 원래 이 글자는 이렇게 썼습니다. 태양이니까요. 그런데 칼로 예전에는 대나무에다가 새기다 보니까 둥근 것이 사각형이 됐고 가운데 흑점은 이렇게 돼서 해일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기, 일기는 날마다 쓰는 게 일기입니다. 일주일마다 쓰면 주기라고 합니다. 날마다 써서 일기입니다. 태양은 날마다 뜨는 거니까요. 기록할 기자. 이 기록할 기자가 참 신비한 글자입니다. 말씀원에 자기 기자를 씁니다. 사람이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 모습이 자기 기자입니다. 저도 지금 무릎을 꿇고 앉아있죠. 말씀원은 입구와 그대로 말하는 모양입니다. 사람 얼굴에 코와 인중, 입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바로 말씀원입니다. 입을 벌려서 말한다는 뜻이죠. 기록한다는 건 뭐냐? 자기 자신이 한 말, 또 자기 자신이 들은 말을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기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기자를 씁니다. 기자는 사람 자자죠. 기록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자기가 들은 말, 자기가 쓴 말, 자기가 확인한 말, 사실 확인의 저널리즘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의 기자들 중엔 상당수 빠른 정보력, 속도전 때문에 사실 확인을 거치지 않고 기사를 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 사람은 기자가 아니지요. 왜냐? 자기가 확인하지 않고 잘못된 말을 전파한 사람이니까 기자라는 칭호로 불리기는 좀 어려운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 글자는 일기 해보겠습니다. 일기. 이 일기는 날씨를 뜻합니다. 기자. 여기에 있는 이 글자는 쌀을 뜻합니다. 쌀미죠. 쌀을 먹었으니 사람이 입을 벌려서 먹었다는 뜻입니다. 사람인 보이시죠? 입을 벌려서 밥을 먹었으니 기운이 나지요. 힘이 나지요.
그래서 이건 기운이라는 뜻입니다. 기운 기자입니다. 그래서 기분할 때 이 기자를 씁니다. 일기는 뭐냐? 태양의 기분을 말합니다. 하늘에 태양의 기분이 어떤가? 해가 떴나? 또는 해가 얼굴을 찡그렸다는 건 먹구름 꼈다는 거겠죠. 그래서 일기는 태양을 사람으로 비유한 한문의 단어입니다. 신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신앙은 믿을 신의 우러를 앙자를 씁니다. 믿을 신은 사람인 보이죠? 말씀은 보이죠? 좀 전에 배웠던 사람인 말씀은 우러를 앙. 사람인의 말씀원을 붙여놓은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사람을 믿는다는 것, 그것은 곧 말을 보고 믿습니다. 그 말을 보고 믿는다는 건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보겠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한 말을 보고 그 사람이 그 말대로 하느냐, 그걸 보겠다는 겁니다. 믿음의 기준은 바로 그겁니다. 그 사람이 말을 잘하느냐가 아니라 그 말을 말대로 하느냐를 보는 것입니다. 말을 잘하는 건 이 글자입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 정치인이죠. 말씀은, 말 잘한다는 건 말씀원의 벼화자에 잉태할 잉자 빼어날 숫자죠. 말을 빼어나게 잘한다. 이 글자는 바로 유혹할 유자입니다. 말을 빼어나게 잘하는 것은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신뢰가 있는 인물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사기꾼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은 빼어나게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내뱉은 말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러를 앙은 사람과 이것도 사람입니다. 이것도 사람인데 이 사람은 무릎을 꿇는 사람, 이게 무릎입니다. 무릎을 꿇는 사람, 서 있는 사람, 더 높은 데 서 있는 사람. 그래서 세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가장 밑에 복종하는 사람, 중간 계급층, 이 사람은 왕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러러 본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신앙은 믿음으로 신을 우러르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나머지 세 글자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글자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 영웅 보이시죠? 두 번째 글자.
일기, 일기는 날마다 써야 됩니다. 보이시죠? 세 번째 글자, 태양의 기분을 뜻하는 일기, 날씨죠. 일기예보 할 때. 그 다음 글자, 신앙. 자, 이렇게 모든 네 글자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